여러분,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대답해보세요. 통장에 찍힌 대출금 영원 여러분의 꿈인가요? 주변에서 나 드디어 빚 다 갚았다 하면 다들 박수 쳐주고 부러워하시죠? 제가 오늘 그 환상을 완전히 박살내 드리겠습니다. 냉정하게 말해서 빚 갚는 걸 자랑하지 마십시오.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건 자랑이 아니라 돈을 길바닥에 버리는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니, 금이가 얼만데 수의사가 미친 소리 하냐 싶으시죠? 네, 저도 과거엔 여러분과 똑같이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성실하게 빚 이억을 갚았죠. 그 결과가 뭐냐고요? 앉은 자리에서 정확히 삼억 원을 손해봤습니다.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나 사 먹었으면 억울하지도 않죠. 오늘 투자하는 수의사인 제가 빚 갚고 인테리어 예쁘게 했다가 피눈물 흘린 사연, 그리고 왜 부자들은 절대 빚을 먼저 갚지 않는지 그 불편한 진실을 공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투자하는 동물병원 원장 투동원입니다. 제가 이 삼억짜리 실수를 저질렀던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당시에 병원을 운영한 지 좀 되니까 원장님들은 아실 거예요. 매달 나가는 대출 이자가 너무 아까운 겁니다. 그리고 병원 구석구석 낡은 게 보이니까 인테리어 욕심도 나더라고요. 마침 그때 주식시장이 꽤 좋아서 제 계좌가 두둑했습니다. 그래, 주식 수익 난 걸로 깔끔하게 정리하자. 새 출발하는 거야. 그래서 과감하게 주식 사억 원어치를 매도했습니다. 이억은 인테리어 업체에 쏴주고 나머지 이억은 은행 대출을 갚아버렸죠. 기분이 어땠을까요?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. 아, 나 이제 빚 없는 성공한 원장이다. 어깨에 힘도 좀 들어갔고요. 하지만 그 빚 없는 홀가분함의 유효기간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역대급 불장이 찾아왔습니다. 그때 제가 갚아버린 빚, 그리고 인테리어에 투자한 그 사억 원. 만약 그 돈이 주식 계좌에 그대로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제가 당시 팔았던 종목들을 지금 시세로 계산해보니 단순히 원금 사억이 아니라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훨씬 큰 금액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때 깨달았죠? 아, 내가 병원 벽지에다가 금칠을 해놨구나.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원장님, 그건 결과론이죠. 그때 주식 폭락했으면 빚 갚은 게 승자 아닙니까? 물론 주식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뼈저리게 후회하는 건 단순한 주가 등락 때문이 아닙니다. 저는 자본주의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제 손으로 갖다 버렸기 때문입니다. 그 무기가 뭐냐고요? 바로 원화 숏 포지션입니다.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이 개념 모르면 평생 일만 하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. 투자의 세계에서 숏은 가격이 떨어지는 쪽에 베팅하는 거죠. 우리가 쓰는 현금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어떻게 되나요? 짜장면 값, 버스비, 아파트 값 다 오르죠? 반대로 말하면 돈의 가치는 무조건 떨어집니다. 그럼 부자가 되는 공식은 딱 하나입니다. 가치가 떨어지는 쓰레기는 최대한 남의 돈을 빌려서 갖고 있고 그 돈으로 가치가 오르는 우량 자산을 사서 쥐고 있는 겁니다. 빚을 낸다는 건 가치가 떨어질 현금에 숏을 치는 행위입니다. 제가 이억을 빌려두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때마다 제 빚의 실질 가치는 이억, 일억 팔천, 일억 오천 이렇게 자동으로 줄어듭니다. 그런데 저는 무슨 짓을 했습니까? 황금알을 낳아줄 주식을 배를 갈라버리고 가만히 두면 알아서 녹아내릴 빚을 제 생돈으로 갚아준 겁니다.
밤에 자다 깨서 억울해서 계산기를 두드려봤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불장에서 놓친 사억 원의 기회비용, 빚 이억 원을 유지했을 때 인플레이션으로 얻었을 이익, 이걸 보수적으로 잡아도 손실액이 삼억 원이 넘습니다. 여러분, 빚 없는 병원이라는 타이틀, 그리고 예쁜 인테리어, 그게 과연 삼억 원의 가치가 있을까요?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저는 겉멋과 심리적 안정을 얻으려다 제 노후를 책임질 거대한 눈덩이를 박살낸 겁니다. 물론 오해는 마세요. 빚내서 코인 단타 쳐라, 무조건 풀대출 받아라, 이런 무책임한 소리가 아닙니다. 다만 이 세 가지 원칙만은 꼭 지키셨으면 합니다. 첫째, 소비를 위해 자산을 깨지 마세요. 차 바꾸고 싶다고, 인테리어 하고 싶다고 주식을 팔지 마십시오. 그런 건 여러분이 노동해서 번 돈이나 배당금 같은 현금 흐름으로 해결하는 겁니다. 둘째, 좋은 빚은 갚지 말고 유지하세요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이자라면 빚은 인플레이션 시대에 내 자산을 지켜주는 방패입니다. 빨리 갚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. 셋째, 급전이 필요하면 담보대출을 쓰세요. 정말 돈이 급할 때 주식을 홀라당 팔지 마세요. 주식담보대출, 부동산 담보대출, 자산은 끝까지 쥐고 있으면서 급한 불만 끄는 게 진짜 부자들의 방식입니다. 여러분, 빚 갚는 게 자랑이라고 생각했던 과거와 작별하시길 바랍니다. 눈덩이는 굴리는 것이지 깨먹는 게 아닙니다. 오늘 제 이 부끄러운 고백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빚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